최근 사 개월 제 채널은 마치 죽은 것처럼 조회수 성적이 아주 처참했는데요. 조회수 상승을 위해 삼국지 버스를 타볼까 합니다. 삼국지야 도와줘! 새해 첫 장기 컨텐츠로 선정한 진삼국무쌍 시리즈의 첫 작품. 이번에 해본 게임 이천이 년에 한국에 출시한 진삼국무쌍 원입니다. 게이머라면 이름 한 번 정도는 들어봤을 만큼 진삼국무쌍 시리즈는 정말 유명한 작품이죠. 저는 어릴 때 좀 가난했던지라 플레이스테이션 투를 접할 기회가 없어서 진삼국무쌍 이름만 들어보고 해보지는 못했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이후에 나온 시리즈도 왜인지 손이 안 갔었는데 이번 기회에 드디어 해보게 되는군요. 이상하게도 저에게 진삼국무쌍은 쉬운 게임이라는 인식이 박혀 있었는데요. 절대 아니었습니다. 게임의 시스템을 잘 모르는 초반부, 과장을 살짝 보태면 다크소울 처음 할 때 <laughs> 느낌이 나더라고요. 노멀 난이도로 플레이했는데 저에게는 절대로 쉬운 난이도는 아니었고 세이브도 없어서 죽으면 그 스테이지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고 먹은 아이템도 다 날라가서 개빡치는 순간도 많았습니다. 그치만 게임이 어려웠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장수가 성장하고 게임을 점차 알아가며 못 깨던 스테이지를 깨고 하니까 이런 부분에서 게임의 재미를 크게 느낀 것 같습니다. 진삼국무쌍 원은 제가 기대하던 게임 진행과 다른 부분도 있었는데요. 무쌍이라는 이름에 맞게 병사들을 썰어버리는 게 주 컨텐츠일 줄 알았는데 실제 게임은 유명한 장수들 목 따러 다니기 바쁩니다. 병사 백 명 죽이는 것보다 장수 한 명이 게임에서 경험치 같은 느낌인 무공을 많이 올려줍니다. 장수를 죽여야 공격과 방어 스탯을 올려주는 아이템도 먹을 수 있고요. 병사도 만만치 않게 강하기 때문에 그 병사 잡느라 애먹는 것보다 그냥 장수만 잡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로 병사를 썰기보다는 적 장수를 암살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이 게임에는 콤보 시스템도 있는데요. 콤보를 넣으면 장수가 떨어뜨리는 아이템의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하지만 적 장수가 쓰러지면 갑자기 게임의 아이템인 체력 회복이나 공격력이나 방어력 강화가 붙기 때문에 컨트롤에 약한 저로서는 콤보 넣다가 실패할 때의 리스크가 너무 커서 콤보는 시도해볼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장수 만나면 적 장수가 쓰러지지 않는 일반 공격 삼 타까지만 때리고 멈췄다가 또 삼 타 때리는 방법만 계속 써서 후반으로 갈수록 게임이 좀 지루한 느낌이 들기도 했네요. 스토리 모드인 무쌍 모드 말고 프리 모드가 있어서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긴 했지만 얻은 스탯들은 스테이지를 반드시 클리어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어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노가다성이 너무 짙은 점은 제 취향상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도 뭔가 이천 년대 게임들의 어떤 감성이랄까요? 그 시절 온라인 게임들 할 때 느꼈던 그런 기분이 좀 들기는 했네요. 그리고 가장 큰 단점은 카메라였습니다. 카메라 이동하는 키가 없어요. 시점을 앞으로 정렬하려면 가드키를 눌러야 합니다. 장수랑 붙고 있는데 안 그래도 병사 때문에 혼잡한 상황에서 카메라도 마음대로 못하니까 이것 때문에 짜증이 두 배로 늘었죠. 이외에는 각 세력마다 if 시나리오 보는 재미가 좋았고 캐릭터 해금을 위한 조건을 맞추는 재미도 있었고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양한 재미가 있었던 진삼국무쌍 원이었습니다. 게임에 대한 소감은 거의 다 이야기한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는 게임의 플레이를 함께 보시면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첫 화면은 엄청 간단하네요. 먼저 스토리 모드 격인 무쌍 모드를 들어갑니다. 저는 슈퍼 촉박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스타트는 초계 장수, 관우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모두 이 두건을 두르고 나를 따르라.
오, 컷신의 퀄리티가 나쁘지 않네요. 그 시절 게임 그래픽으로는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게임 시작 전에는 이런저런 정보가 나옵니다. 튜토리얼이고 뭐고 없네요. 일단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일단 주변에 있는 병사들 때려잡았습니다. 이렇게 장수를 쓰러뜨리면 막힌 길이 열립니다. 그런데 병사들 잡다가 죽어버렸네요. 가벼운 마음으로 게임 빨리 끝낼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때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습니다. 두 번째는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했습니다. 적이 떨어뜨리는 회복 아이템을 잘 먹어가며 전진했습니다. 일반 병사는 아이템을 안 떨어뜨리기 때문에 게임하다 보면 아이템이 정말 귀하게 느껴집니다. 맵의 구석에 위치한 거점에서는 적의 병사들이 계속 리젠됩니다. 여기를 지키고 있는 거점 병장을 잡으면 리젠은 멈춥니다. 거점을 다 막으면 나중에 보너스도 있었네요. 아주 신중하게 아군 병사들과 함께 적병력을 밀어냅니다. 이 게임이 생각보다 병사들의 중요도가 높아서 초반에는 혼자 적진에 들어가서 다 썰어버리는 기분은 절대 느낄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은 아마도 제작진이 노린 거겠죠? 황건적 장수들은 각 길목을 지키면서 요술 같은 걸 부립니다. 이 길목들은 안 지나가는 게 좋죠. 어우, 죽을 뻔했네. 세 길목 중 안전한 곳으로 병사들과 함께 올라갑니다. 아, 아... 요술 부리는 장수 중 하나를 만났습니다. 어우, 날라오는 돌은 한 대 한 대가 너무 아프네요. 적 장수랑 동시에 공격이 들어가면 이렇게 힘겨루기도 합니다. 오, 다른 장수들은 플러스 일짜리 주던데 정량은 플러스 이짜리 방패를 주네요. 근데 장수를 죽여야만 스탯이 영구적으로 올라가는 것도 이 게임의 난이도를 올리는데 한몫한 것 같습니다. 게임 시작 두 시간 만에 적 대장 장각의 모습이 보이네요. 겨우 반피 까놨더니 쓰러지고 나서 피를 풀피를 채워버리네요. 마지막 무쌍 게이지 차면 쓸 수 있는 무쌍 난무로 드디어 첫 스테이지를 깼습니다. 와, 이거 게임 한 오십 시간 하겠는데? 클리어하면 이렇게 리플레이 보여주고 무공도 얻습니다. 이 무공으로 관우와 호위병의 계급이 올라가네요. 호위병은 스탯까지 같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야 저장도 할 수 있군요. 다음은 호로관 전투입니다. 오, 말도 탈 수 있는 거였네요. 말 타고 공격도 가능한데 아직은 뭔가 스탯이 적은 건지 밀고 가다가 멈추는 횟수가 많네요. 열심히 플레이하다 보면 호로관 메뚜기, 여포가 등장합니다. 병력들과 함께 밀고 올라가며 착실하게 스테이지를 밀어갑니다. 여포에게 가기 전 장료를 만나기도 하네요. 아, 근데 장료도 셉니다.
아... 저는 플스투 에뮬로 플레이 중이라서 정신건강을 위해 에뮬 자체 저장 기능을 좀 많이 애용했습니다. 공격은 일반 공격만 있는 건 아니고 아까 봤던 공격하거나 공격받으면 오르는 게이지로 사용하는 필살기 느낌의 무쌍 난무가 있고 자주 쓰는 약 공격과 강 공격을 섞어서 차지 공격도 할 수 있습니다. 모션은 같아도 일 타 차지는 띄우기, 이 타 차지는 기절, 삼 차 차지는 뭐 범위 공격 같이 나가는 기술은 다른 장수들도 같습니다. 이거랑 연계해서 콤보를 넣는 것 같은데 주변에 방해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초보의 컨트롤도 약한 저는 콤보 넣는 건 꿈도 못 꿨습니다. 저는 치고 빠지기 하면서 아이템 보일 때 후다닥 달려가서 먹고 다시 싸우고 어쩌면 처절해 보이는 방법으로 싸웠죠. 이때까지 약 공격 삼 타만 쳐서 장수가 안 쓰러지게 해야 한다는 걸 몰라서 그냥 회복 안 되길 기도하면서 계속 공격을 넣었네요. 아씨, 드디어 잡았네. 어? 아... 자, 이제 다시 여포를 상대합니다. 여포는 진짜 말도 안 되게 강합니다. 일단 주변의 친위대부터가 그냥 일반 장수보다 센 것 같습니다. 몇 번 시도해봤는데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여포는 패스했습니다. 이유를 찾고 이제 동탁이 보입니다. 옆에는 초선도 같이 있군요. 초선 잡다가 털려서 동탁만 빨리 잡고 클리어했습니다. 다음은 장판파 전투입니다. 여기서 또 한 번 벽을 느낍니다. 갑자기 난이도가 점프한 느낌으로 처음 만나는 서왕을 잡는 것도 안됩니다. 이때 인터넷 좀 찾아보고 약공격 삼 타 치는 걸 알았어요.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한 번씩 삑사리 나면 피 다 채워지지만 그래도 서왕은 잡아내는데요. 위에서 내려오는 장합을 잡다 보면 추가 병력이 나오면서 아, 이거는 안된다. 씨, 그래서 관우를 좀 육성해주기로 했습니다. 장수들 먹다고 거점 병장 먹다면서 스탯 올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제 게임의 본질을 알았다거나 할까요? 처음 할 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빨리 깼습니다. 호로관 전투에서는 이번엔 여포를 한번 잡아보기로 했는데요. 한 번만 실수해도 피가 쭉 빠지기 때문에 세이브 로드 신공으로 한참을 시도했습니다. 와, 드디어 여포 이케. 역시 여포답게 공격력을 한 번에 팔을 올려주네요. 자, 다시 장판파 도전해보겠습니다.
아이 뭐 어쩌란 거지. 이제는 아예 다른 방향으로 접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서왕 장합까지 따고 우금까지는 못 따고 본대가 있는 곳으로 도망칩니다. 도망치면서 피를 채워줍니다. 상자나 도자기 깨면 이렇게 아이템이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이 스테이지는 처음에 도망치는 게 정답이었네요. 이 다리에서 장비가 막을 동안에 본대 병사들이랑 거점이나 장수들을 없앱니다. 시간 지나면 원군도 도착하는데요. 이제 본대 병사들이랑 차근차근, 아 저장 안 했는데, 자 다시 차근차근 밀어냅니다. 야야 장비야, 가라, 방해하지 말고. 아, 세 번이나 처음부터 해서 겨우 조조 본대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하오는 뭔데 공격력을 십이나 올려주냐? 마지막 조조는 피통도 많고 계속 가드 올리고 있어서 모든 장수 통틀어서 제일 잡기 힘들었습니다. 세이브 로드 신공으로 겨우 잡았습니다. 아, 다음 스테이지는 또 어떻게 깨냐. 다음은 이룽전투입니다. 초반에 노병들이 조금 짜증나긴 하는데 예상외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불리한 상황이 좀 있었지만 수월하게 장수들 썰었습니다. 장판파에서 stat up을 좀 많이 해서 그런가? 여기서는 육손이 좀 기억에 남고 처음으로 한 번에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친위대도 많이 강력해졌네요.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오장원 전투입니다. 여기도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습니다. 위나라 장수들 차례차례 썰고 다니는데 많이 성장한 친위대의 활약이 제일 기억에 남네요. 확실히 좀 수월해졌습니다. 역시나 조조가 좀 빡센데, 아 진짜 이러다 개빡칩니다 진짜. 아 드디어 엔딩이네요. 나머지는 대충 굴러 떼어버리네요. 당장 열두 시간 만에 엔딩 보는 것 치고는 좀 허무하긴 한데 이제 다음 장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클리어해서 그런가 마초나 황충 같은 장수들이 해금되어 있네요. 저의 다음 픽은 조운입니다. 수월한 진행을 위해 프리 모드로 스탯을 약간 올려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장수 하나 클리어했다고 뭐 이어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생으로 다시 시작하는 건데요. 그래도 저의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황건적의 난은 순식간에 클리어했습니다. 무쌍 모드로 넘어가서 황건적의 난 클리어하고 고로관 전투로 넘어갑니다. 이제 장수 목따기만 딱딱하고 넘어갑니다. 여포도 쉽지 않았는데 여포 한 번에 잡았습니다. 아, 나도 성장했구나. 근데 조운이 확실히 공격 모션이나 이런 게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엄청 수월하게 게임을 클리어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무공도 한판 할 때 많이 얻어서 장판파 끝나니까 친위대들이 벌써 강해졌습니다. 이 친위대들도 장수에 따라 성장하는 속도가 좀 다른 것 같네요.
이 등에서 좀 고전하기는 했는데 뭐 처음 할 때 비하면 뭐 고전도 아니긴 하죠. 오자원까지 해서 엔딩입니다. 다른 거 하나도 없는 게 좀 충격이었네요.
유비는 대의에 따라 한왕실의
이번에는 해금된 장수가 없네요. 제갈량이나 유비는 촉장수의 엔딩을 더 봐야 하나 봅니다. 일단 다음은 하후돈입니다. 처음으로 검을 든 캐릭인데요. 아, 뭔가 마음에 안 듭니다. 말도 잘 못하는 것 같고 플레이 난이도가 좀 올라간 느낌입니다. 아마도 전 무장 공통 스테이지라고 생각되는 황건적, 호로관 끝나고 새로운 스테이지 관도대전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스테이지라서 그런가 몇 번 죽기도 하는데요. 아, 하후돈 마음에 안 드네. 또 프리모드로 육성 좀 해준 다음에 다시 도전했습니다. 관도대전은 객장으로 참석한 유비군이 기억나네요. 얘네 안 쓰러뜨리고 놔두면 조조군에 있는 관우랑 만나서 사라집니다. 다음은 적벽대전이군요. 시간이 좀 지나서 제갈량의 제사 장면 이후에는 좀 어렵습니다. 아군 병사들이랑 같이 밀어서 겨우 깼네요. 마지막은 예상은 했지만 오장원이군요. 촉의 장수들을 썰어버리고 아직 살아있는 유비까지 처리하고 위나라의 엔딩입니다.
황건적의 난으로 계속된 후 조조에 의해 평정되었습니다.
야, 너무 엔딩 대충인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그래도 마지막 나라 오나라의 엔딩도 봐야죠. 오나라는 주유로 해보겠습니다. 주유도 말은 잘 못하는데 제 추측으로는 낙마 안 하는 거는 체력이랑 계급이랑 관계 있는 것 같습니다. 적벽대전에서 막혀서 또 프리모드로 육성 좀 돌렸습니다. 주유는 삼 타 차지 공격이 매력적인 장수군요. 네 번째 스테이지는 처음 보는 합비 전투입니다. 조조를 물리치고 이등 전투에서는 유비를 물리치고 오나라가 천하통일하는 이야기군요. 아니 근데 손권이 아니고 주유가 선봉이네요. 다음은 촉나라 세 번째 장수 장비로 해보겠습니다. 프리모드에서 키우고 무쌍모드 가려고 하는데 황건적의 난에서 황건적 편에서 플레이가 가능하군요. 이 편이 더 많은 스탯을 얻을 수 있는 것 같더군요. 특별히 장비는 두 번 돌았습니다. 스토리 진행은 다른 총무장이랑 똑같습니다. 총무장으로 세 번 클리어하니까 제갈량이 해금되네요. 아니 유비는 뭐 얼마나 클리어해야 나오는 걸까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잘 키운 장비로 호로관에서 천 명 병사 쓰러뜨리고 호로관 메뚜기 해금해 보겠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동탁 있는 쪽에 거점이 두 개나 있는데요. 여기서 병사가 제일 많이 나왔던 기억이 있어서 빨리 가서 성문에 죽치고 병사들 죽이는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처음은 역시나 쉽지 않았네요. 일단 주변 병사들로 사백오십 명 정도 채우고 가는데 다른 세력도 빨리 도착해서 방해합니다. 두 번째는 가는 길에 있는 병사들만 처리하면서 이백오십 명 정도 처리하면서 가는데 이것도 실패했습니다. 세 번째 시도는 조조 쪽 길로 파봤는데요. 백 명도 못 채우고 동탁 쪽에 왔는데 오히려 다른 세력이 제일 늦게 도착하면서 결국 병사 천 명 채우기에 성공했습니다. 우리 호로관 메뚜기 스탯이 좋네요. 근데 무쌍 모드는 없고 프리 모드에서만 즐길 수 있네요. 이거는 좀 아쉽군요.
자, 여기까지. 게임에서 즐길 수 있는 부분은 대부분 즐긴 것 같습니다. 근데 후반으로 가면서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알고 하니까 다른 장수들도 다 엔딩 보고 싶은 욕구가 생기더라고요. 처음에 좀 빡침이 있었지만 이게 이 게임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다음 진삼국무쌍 이는 빡침이 조금 덜 하겠죠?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진삼국무쌍 일 해보셨나요? 처음 보신 분들은 이런 게임도 있었구나 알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댓글로 추억을 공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세계에서도 만나요.